우리 성을 용맹하게 지켜내고 나이스키스 가문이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연습에 한창입니다.
우리 성을 지켜내고 다이스키스 가문의 영광을 가진 유품들이 다이스키스 가문의 영광을 가진 유품들이 저기 일본으로 우리 성을 지켜내고.
이제 공연이 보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첫 뮤지컬 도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저와 함께 긴장을 해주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도 처음 하는 뮤지컬이다 보니까 부담이 아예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사실 그 전부터 저의 뮤지컬 무대를 기대해 주시는 팬분들도 진짜 많았고 제가 어렸을 때도 정말 뮤지컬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고 꼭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좋은 작품으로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아직은 한 68%? 나머지 32% 완전 쏟을 거기 때문에 100% 완성된 몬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병상련을 느끼고 있고요. 같은 고민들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의지도 많이 하고 있고.
저의 친구이자 함께 몬티 나바로를 연기하는 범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동병상련의 느낌으로 서로 둘 다 이제 첫 뮤지컬 도전이기 때문에 의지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손몬티라고 벌써 팬분들이 많이 불러주시는데 몬티 그래도 잘 소화했다라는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해야겠죠. 화이팅!